네, 새로 장만한 아, 아기 요람이에요. 지금 우리 이바오가 아주 뚠뚠한 모습으로 잠을 자고 있는데, 어, 할아버지가 얘기하는 소리를 들었나요? 자, 막 저녁 열두 시 포유를 마치고 지금 편안하게 잠을 자고 있어요. 이바오 할아버지가 떠들어도 아주 잘 자네요. 에이? 자, 푹 자고 할아버지가 네 시에 배변해 줄 테니까 그때까지 푹. 왜? 아이바오 뭐해? 아이바오. 음, 우리 애기는 저기 자고 있는데 이바오 열심히 잘 먹고 성장하고 있습니다. 어이구, 이제는 회전도 자연스럽게. 아유, 할아버지 놀라고. 할아버지 먹었으니까 좀 자, 엄마도 먹게. 자, 체중도 재고 다 했으니까 좀 주무세요.